분별할수 없는 세계에서 깨어있다. 분별할수 없는 세계에서 깨어있다. 이제 우리가 이 자리, 이 세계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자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을 벗어난 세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생각을 벗어난 세계다. 근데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생각을 벗어난 세계이기 때문에 깨달아 들어와야 되죠. 그러면 이제 그 생각을 벗어난 세계라고 해서 그게 마음 밖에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마음을 깨닫게 되면, 즉 마음의 바탕, 마음 당처라고 그러죠. 우리 본성품이라고도 하고, 이 본성품을 깨닫게 되면 그 자리가 바로 생각을 벗어난 세계다, 해탈 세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이 자리, 이 세계, 이 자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자리 우리가 계속 지금 이제 가르쳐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원천지에 이게 한번 드러나면 이거밖에 없어요. 원천지에 이거밖에 없다. 생각을 해도 이것뿐이고, 그 다음에 뭐 생각을 안 해도 이것뿐이고, 활동을 해도 이것뿐이고, 가만히 있어도 이것뿐이고, 뭐 몸이 아파도 이것뿐이고, 힘들어도 이것뿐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물속에서 물을 찾는다라는 비유가 있듯이 온통 물속에 있을 뿐이다. 이것뿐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 자리가 우리가 드러나면 이거만큼 밝은 게 없어요. 그 외에는 전부 다 이거의 그림자다. 이거의 그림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게 드러나면은 이게 가장 밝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빛을 잃습니다. 그 빛을 잃는다. 다른 것들은 전부 그림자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자기 몸도 이게 드러나면 자기 몸도 없는 것 같아요. 그림자에 불과하다.
그렇다고 뭐 느낌이 없고 생각이 없고 감정이 없고 기분이 없고 무슨 분별심이 없고 판단력이 없고 의식이 없느냐? 그렇지 않죠. 있을 것은 다 있습니다. 있을 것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울에 비유를 하듯이 이 마음 바탕을 우리가 거울에 비유합니다. 거울에는 온갖 것들이 비춰지죠. 온갖 것들이 비춰집니다. 아름다운 것이나 추한 것이나 좋은 것이나 나쁜 것이나 분별 없이 온갖 것들이 비춰지는데 거울 자체는 그런 게 없죠. 거울 바탕 자체는 뭐라고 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울은 그 비춰지는 사물에 물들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하죠. 거울 자체는 텅 비어서 뭐라고 할 것이 없다. 그렇지만 우리는 거울은 항상 뭐를 비추는 거죠. 항상 말하자면 색과 함께 있는 거죠. 사물과 함께 있는 거다. 모습과 함께 있는 거다. 비유인데 참 적절한 비유입니다. 그래서 거울의 비유를 많이 들죠. 우리 마음도 거울, 마음 거울처럼 바탕, 마음 바탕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있어요. 이 마음 바탕이 드러나면 이거는 그러니까 일단은 알 수 있는 건 아니고 깨달아야 돼요. 알 수 있는 건 아니고 깨닫는 것이다. 이거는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깨닫는 것이다. 근데 원래 이 마음 바탕이 있기 때문에 이걸 깨달을 수가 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누구든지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언제나 어디서나 이 마음 바탕을 깨달을 수 있다. 다만 관심이 있어야 되겠죠. 관심과 발심, 자기가 꼭 이거를 한번 확인하고 싶은 그런 열망, 간절한 발심과 간절한 관심, 그런 것들이 반드시 있어야 되죠. 그거 없으면은 뭐 말할 필요가 없는 거고. 근데 이제 그런 게 억지로 생길 수는 없어요. 누가 권해가지고 옆에서 좋다고 하니까 누가 권해서 억지로 생길 수는 없어요. 억지로 생겼다고 하더라도 억지로 생긴 것은 나중에 이 공부를 버텨내지 못합니다. 이 공부를 이겨내지 못해요. 이 공부는 대장부가 하는 공부다, 그런 말도 있어요. 대장부가 가는 길이다, 그런 말도 있어요. 그만큼 큰 이 발심으로 견뎌내야 하는 힘이 필요한 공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저절로 돼야 돼요. 그 발심도 저절로 자기가 마음속 깊은 곳에서 뭔지 모르지만 내가 뭔가 반쪽 세계만 내가 살고 있구나. 나머지 반쪽 세계는 내가 모르는데 그 모르는 것 때문에 억울하기도 하고 허전하기도 하고 뭔가 반쪽을 잃어버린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내가 인생에 온전한 인생을 살지 못하는 것 같기도 하면서 뭔가 이 반쪽 삶은 아니다. 이런 자각, 그런 자각이 오면서 그걸 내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는 세계는 생각 속의 세계다. 분별망상의 세계다. 그럼 내가 실상의 세계, 진실한 세계, 생각을 벗어난 세계, 그런 세계가 반드시 마음 바탕에 있다고 하는데 내가 깨닫지 못해서 모르니까 이걸 한번 깨달아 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발심도 저절로 일어나야 되죠. 억지로 안 돼요. 저절로. 그래야지 끝까지 이거를 공부를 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심도 저절로 되는 거고, 그런 발심이 되면 희한하게도 법의 인연이 돼서 이런 직지법문을 만나게 됩니다. 그냥 이 자리에 통해서 이 자리에 사는 사람이 이 자리에 이야기를 이 자리에서 하는 이 자리의 법문을 만나게 된다. 방송으로 만나든 화면으로 만나든 실제 만나든 어떤 형태로든지 글로 만나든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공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직지법문을 듣게 된다. 그러면 이건 생각으로 할 수 없고 생각을 벗어나는 공부죠. 그래서 저절로 공부가 된다고 하는 거는 발심도 저절로 되는 거고, 그러면 인연이 생겨서 직지법문도 저절로 만나게 되는 거고, 직지법문을 듣게 되면 자기가 비록 깨닫지는 못했지만은 아, 이것이다. 아, 이게 진짜 같다. 아, 여기에 뭔가 진짜가 있는 것 같다. 이게 뭔가 마음에 와닿죠. 자기가 알아듣지는 못하는 말을 하고, 자기가 알 수 없는 말을 하고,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더라도 이게 진짜구나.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다만 마음 바탕을 스스로 깨닫는 것이다 라고 하는 정도는 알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이런 법문을 만났다는 것 자체가, 그런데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끌린다. 이게 진짜 같다. 라는 그런 마음이 들죠. 그러면 그런 사람은 머지않아 이 직지법문을 듣다가 또는 직지법문을 계속 들으면서 또 일하다가 또 직지법문을 들으면서 뭐 사회생활 하다가 사람을 만나다가 하여튼 뭐를 하다 운전을 하다가 아니면 뭐 설거지를 하다가, 그죠? 어떤 경우에든지 아니면 산책을 하다가 이거를 만날 수가 있다. 왜? 자기 마음이니까요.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자기 마음을 함께 하잖아요. 자기 마음이 항상 함께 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확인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 확인하는 것도 저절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뭘 하려고 하면은 이 공부는 할 수 없어요. 이거 깨닫는 것도 저절로 되는 거다. 다만 이제 지금 말하는 것처럼 법문 들어야죠. 그러니까 저절로 된다고 하니까 또 이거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던데요. 저절로 된다고 하니까 앞뒤 딱 잘라버리고 저절로 된다는 말만 기억해가지고 이상하게 이해를 하던데, 말씀드렸듯이 발심도 저절로 발심이 되겠죠? 그래야 되죠. 당연한 거죠. 발심이 억지로 되면 되겠습니까? 발심도 저절로 돼야 되고, 저절로 법의 인연이 만나서 직지법문을 듣게 되고, 직지법문도 저절로 듣게 되고, 저절로 듣다 보니까 저절로 깨닫게 되고, 저절로 깨닫고 나니까 할 게 없어. 그러니까 저절로 되고. 그래서 이게 전중후를 다 들어봐야지 되는 거지, 그냥 싹 잘라서 그냥 말만 저절로 하니까 그걸 오해해가지고 수행을 해야 되는데 저절로 되는 게 어디 있냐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구업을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업을 짓는 거죠. 신업을 짓는 거고 삼업을 짓는 거예요. 그러시면 안 되고, 어쨌든 저절로 된다라고 하는 의미조차도 참 이런 말 할 필요가 없는데 어려운가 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저절로 되는 거예요. 자기가 이 마음을 깨닫고 싶어서 발심을 하는 것도 저절로 돼야지 되는 거잖아요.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한다고 됩니까? 안 되죠.
그럼 저절로 법문의 인연이 생겨요. 직지법문을 만나게 돼요. 그럼 당연히 직지법문을 만나는데 이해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는 얘기를 하죠. 당연히. 왜냐? 이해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는, 분별할 수 없는 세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생각의 힘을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생각을 가로막게 하니까, 분별심을 틀어막고 생각을 틀어막고 하는 법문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법문을 하는 겁니다. 그래도 마음에서는 아, 이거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 사람은 이 깨달을 인연이 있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안 들고 아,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얘기한다 그러고 자리를 뜨면 이제 아직 인연이 안 된 거죠. 쉽게 얘기해서 힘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인연이 아직 안 된 거기 때문에 더 조금 분별망상 세계에서 더 발심적으로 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여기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온통 이것뿐이에요. 이것뿐이라는 거는 그냥 생각을 해도 이거고, 어떤 기분을 느껴도 이거고, 나쁜 감정을 느껴도 이거고, 좋은 감정을 느껴도 이거고, 이거라는 것은 그냥 힘든 과정 속에서도 이게 확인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려움 속에서도 이게 드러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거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항상 이거는 드러나 있는데 거기서 생각도 하고 좋은 감정도 느끼고 나쁜 감정도 느끼고 괴로움도 느끼고 즐거움도 느끼고 행복도 느끼고 불행도 느끼고 어려움도 느끼고 쉬움도 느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온갖 것을 여기서 느낀다, 경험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온갖 것을, 이게 이미 이거는 다 원만구족하게 드러나 있어요. 이미 이거는 원만구족하게 드러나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 분별망상세계가 펼쳐진다. 온갖 분별망상세계가 여기서 드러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이 나머지 반쪽을 찾자. 근데 이게 반쪽이라고 찾았는데 찾고 보면 이게 완전한 거예요. 반쪽이 아니고 이게 전부예요. 이게 완전한 것이고 이게 전부다. 이것뿐이다. 그래서 그냥 이것뿐이다 주구장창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럼 나머지는 뭐냐? 그거는 그냥 분별망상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인식되고 의식되고 느껴지고 알아채지고 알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모든 거 이미 드러나서 이미 이렇게 드러난 거, 이거는 다 분별망상이라 이겁니다. 깨달음 공부에서는 그렇다. 그러니까 이미 완벽한 건 이미 드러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불생불멸이라고 하듯이 불생불멸은 말 그대로 생기는 것도 아니고 사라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미 이렇게 드러나 있다 이거예요. 여기서 뭔가 있기만 하면 전부 분별망상이에요. 뭔가 감지가 됐다. 전부 분별망상이에요. 이거는 그런 게 아니고, 그래서 이걸 깨달아라 하는 겁니다. 왜? 이걸 깨닫게 되면 분별망상은 헛개비 같아요. 그림자 같다고. 그러니까 번뇌가 없어요. 이 자리에서 살게 되면, 깨달아서 이 자리에서 살게 되면, 그래서 번뇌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이 자리가 실제고 이게 전부고 이것뿐인데 여기서 물결이 일어나는 거다. 그 물결이 분별망상이기 때문에 이 입장에서는 그냥 물결일 뿐이기 때문에 아무런 그게 번뇌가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 생각이 우리가 사실은 중생세계를 사는데 반드시 필요한데 그것이 번뇌망상을 일으켜서 괴롭죠. 괴로움의 뿌리가 생각이니까 그 생각을 자유자재로 잘 부리면서도 번뇌망상이 없는 길, 그런 길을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고, 그게 깨달음의 길이다. 그냥 이거다. 바로 이것이다 이겁니다. 이걸 확인하면 그렇게 된다. 온갖 생각을 하면서도 생각이 없는, 그래서 번뇌가 없는 삶을 살 수 있는 길, 그게 바로 깨달음의 길이고, 그냥 이거고, 바로 이거고, 그냥 이 길이다. 그냥 이 자리다. 이걸 한번 확인하면 된다. 누구한테나 있는 자기 마음 바탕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자리에 드러나서 여기서 살다 보면 생각이 하얀 생각이 돼요. 흔적 없는 생각, 하얀 생각. 하얀 생각이기 때문에 아무리 생각을 해도 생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세상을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분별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하얀 생각이고 흔적 없는 생각이니까 번뇌가 없다 이겁니다. 아무 번뇌가 없어요. 아무리 많은 생각을 하고 번뇌 망상을 해도 번뇌가 없어요. 번뇌 망상을 하는데 번뇌가 없다.
아니, 실제로 그래요. 자기한테는 실제로 그렇다. 말로만 그런 거는 망상입니다. 그런 거는 정말 병이에요. 병. 그게 분별망상이에요. 말로만 그런 거는 분별망상이고, 배워서 지식으로 알고 얘기하는 거는 병입니다. 그걸 망상병이라고 그래요. 병. 그런 게 아니에요. 깨달으면 그런 게 아니고, 이제 남의 말 필요 없고, 남의 말을 듣고 직접, 그러니까 이 직지법문을 듣고 직접 자기 마음을 깨달아 보라 이거예요. 직접 자기 마음을 깨달아 보면은 자기 마음 속에서 온갖 번뇌 망상을 해도 그런 게 없다 이겁니다. 그런 세계를 각자 본인이 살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말은 필요 없어요. 그런 말을 듣고 이런 직지법문을 듣고 언제까지? 깨달을 때까지 듣는 겁니다. 깨달을 때까지 들어요. 그래서 문득 깨닫게 되면 이제 자기가 하얀 생각을 하면서 산다 이거예요. 하얀 생각을 하면서 살기 때문에 분별세계를 살아도 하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혀 분별세계를 사는데 지장이 없고 잘 살아요. 정확하게. 그러면서 번뇌도 없다. 왜? 하얀 생각을 하니까. 하얀 생각이 방편의 말인데 뭐냐 하면 아무리 생각을 해도 생각이 흔적이 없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 저는 와, 참 희한하다. 이런 세계가 있다니 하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생각을 안 하고 이런 말을 못 하잖아요. 생각을 바르고 정확하게 합니다. 그런데 하얀 생각이니까 생각이 없어요. 생각을 하는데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온갖 번뇌 망상을 하는데 번뇌가 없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어요. 생각을 벗어난 깨달음 세계를 얘기하니까 자기도 깨달아 보라. 본인도 한번 깨달아 보라 고 하는 드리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깨닫느냐? 여태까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어떻게 깨달아요? 그냥 저절로 깨닫고자 하는 발심이 나야 된다. 그러면 저절로 법의 인연이 생긴다. 그러면 저절로 직지법문을 만나게 된다. 직지법문을 만나게 되면 이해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고 알 수 없고 분별할 수 없는 얘기만 주구장창한다.
언제까지? 자기가 깨달을 때까지 그런 얘기를 한다. 듣는 사람이 깨달을 때까지. 그러니까 여기 이 자리에 이미 들어와서 여기서 말하는 사람은 그냥 자기가 그 인연이 될 때까지, 죽을 때까지 하겠죠. 인연이 될 때까지 하는 거고, 이걸 듣는 사람은 자기가 깨달을 때까지 듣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할 수 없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도 저절로 아, 이거다. 내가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아무리 들어도 알 수 없지만 바로 그거다. 바로 이거다. 왜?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생각으로 분별할 수 없어야지 그걸 벗어날 수 있잖아요. 깨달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마음에 와닿지 않은 사람은 떠나는 거고, 그러면 인연이 아직 안 되는 거고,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여기에 솔깃해지고, 마음이 여기에 기울어지고, 마음이 여기에 와닿아지고, 마음이 여기에 관심이 가고, 그러면 계속 모르는 얘기를 듣는 거예요. 알 수 없는 얘기를 계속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저절로 공부가 되는 거죠. 그러다가 문득 깨닫게 된다. 언제 어떻게 깨달을 수 있는지는 알 수 없어요. 문득 이 세계를 깨닫게 된다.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절대 아는 거 아니에요. 그냥 깨닫는 거예요. 깨닫게 된다. 그게 뭐냐? 알 수 없다니까요. 깨닫는 거라니까요. 그러면 깨닫게 되면 그때 비로소 이제 비유로 밥을 먹어서 배가 부른 것을 알듯이, 실제로 물을 먹어서 갈증이 해소됨을 알듯이, 머리가 아니고 온 마음과 몸으로 가슴으로 심안이 열린다 이렇게 얘기해요. 지혜가 열려서 깨달음의 지혜로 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게 돼서 이제 깨닫게 되면 알게 되는 거예요. 깨달음의 지혜로 아는 거다. 그전에는 결코 생각으로는 알 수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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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닫게 되면 깨달음의 지혜로 저절로 이것도 알게 된다. 그리고 이제 깨닫고 나서는 또 저절로 공부가 이렇게 이루어진다. 이 세계에서 저절로 살아가면서 공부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사는 거고, 깨달음 자리에서 그냥 생각은 죽고 지혜가 사는 겁니다. 몸이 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산다고 하니까 아, 몸이 이렇게 몸뚱아리가 사는구나, 그게 아니고 사는 게 아니고 죽는 거예요. 깨닫게 되면 죽는다. 깨닫게 되면 죽어요. 뭐가? 생각이 죽고 그 다음에 깨달음의 지혜가 살아난다. 깨달음의 지혜로 그냥 살아간다.
깨닫게 되면 죽는다. 뭐가 죽어요? 생각이 죽는다. 어떻게 된다? 하얀 생각으로 된다. 생각이 죽어서 하얀 생각이 되고 없는 생각이 되고 살아난다. 깨달음의 지혜가 살아난다. 그래서 이렇게 밝게 깨어서 살아간다. 번뇌 없이 살아간다. 온갖 중생처럼 똑같이 살아요. 중생처럼 겉으로는 똑같이 일하고 먹고 자고 일하고 똑같이 중생처럼 사는데 번뇌 없이 밝게 깨어서 미혹되지 않게 하얀 생각으로 깨달음의 지혜로 잘 살아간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이거예요. 감사합니다. 보선합장. 감사합니다. 보선합장 그냥 이거예요. 보선합장.